자, 오늘 할 게임은 SCA 선장 지키기 해볼게요. 이 맵 같은 경우는 시작할 때 해군이냐 해적이냐 선택할 수 있고, 왠지 원피스를 이 모티브로 만든 맵 같은데 최근에 이 저작권 문제가 되게 심하기 때문에 이 원피스 요소는 안 놓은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해군, 해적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원피스 같아요. 자, 이 맵 같은 경우는 최근에 나왔던 방치형 유즈맵 중에서 이 방치 노가다가 제일 심한 맵이라 보시면 되고, 컨텐츠는 거의 비슷합니다. 자, 멀리세요. 공략 들어갑니다. 현재 레벨 일부터 키우게 되면은 딱히 컨텐츠를 설명할 게 없기 때문에 레벨을 좀 키워놨습니다. 대략적으로 열다섯 시간 정도 방치를 해둔 것 같아요. 컨텐츠는 상당히 많은데 모든 컨텐츠가 전부 다 노가다라 보시면 됩니다. 정말 노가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고 싶지만 너무 노가다스러운 맵을 싫어하시는 분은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. 자, 이 맵은 특이하게 이제 본체, 선장, 선장 한 마리랑 용병을 고용할 수 있습니다. 용병 같은 경우는 최대 다섯 마리까지 고용할 수 있고, 예, 용병 같은 경우는 고용하는데 공짜예요. 공짜고 레벨이 증가될수록 이 용병을 계속 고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칠십, 백 이렇게 같아요. 최대 다섯 마리까지 고용할 수 있고, 예, 용병에 약간 시너지 효과 같은 것도 있는데, 뭐 망나니가 있으면은 전체 용병 방어 무시가 플러스 십, 강대가 있으면은 전체 용병 공격속도 플러스 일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특이하게 활잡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게 활잡이만 없는 건지 아니면은 용병을 얻었을 때 이렇게 시너지 효과로 이렇게 옵션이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렇다고 얘를 해고하자니 레벨이 제일 높기 때문에 해고하기도 좀 애매하고 생기겠죠, 뭔가. 자, 현재 캐릭터는 심참입니다. 심참이고 계급을 네 번 상승했어요. 계급이 올랄 때마다 공격 속도가 증가됩니다. 이거 되게 중요하죠, 공속.
현재 몹 레벨은 오 단계 잡으시면 되고요. 예, 설정에서 몹 레벨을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. 몹들의 레벨이 올라갈수록 방어력과 피, 그 다음에 경험치가 증가되고요. 돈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일 레벨을 잡든 백 레벨을 잡든 똑같이 얻어요. 자, 여기에 보시면은 크리티컬 확률이 영 퍼센트, 크리티컬 데미지가 백 퍼센트, 그 다음에 골드 획득량이 십오 퍼센트, 경험치 획득량이 영 퍼센트 이렇게 써져 있는데, 이 골드 획득량 십오, 한 마리 잡았을 때 십오 원씩 얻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골드 획득량을 올리는 방법은 투자해서 항아리 구매, 여기서 몬스터 카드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약간 리니지랑 똑같아요. 컬렉션인데, 자, 이렇게 모든 이 컬렉션 다섯 가지에 한 장씩 다 보유하면은 골드 획득량이 하나씩 올라갑니다. 한 카드를 여섯 개 이상 보유할 때 다섯 개를 소모하고 다음 카드로 한 개 자동 변환. 현재 열다섯 시간 동안 하면서 이 첫 페이지에 있는 이 다섯 개는 다 해놨어요. 하나씩 다 있죠. 하나씩 다 있기 때문에 골드 획득량이 원래 십인데 플러스 오가 돼서 십오입니다. 그러니까 페이지가 되게 많아요. 엄청나게 많죠. 사 페이지까지 있고요. 근데 이게 확률이 엄청 안 좋아요. 확률이 자, 지금 흰 색깔이 팔십 퍼센트, 파란색이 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 보시면 맨 위가 팔십 퍼센트, 그 다음에가 십 퍼센트, 난쟁이 세 번째 게 오 퍼센트, 풋내기가 삼 퍼센트, 해적이 일 퍼센트. 넘어갈수록 확률이 점점 줄어듭니다. 영 점 육 퍼센트, 영 점 이 퍼센트, 그 다음에 영 점 일이 퍼센트, 영 점 영육 퍼센트, 영 점 영영육 퍼센트. 이 다음부터는 지옥이에요. 하나도 없죠. 좀 많이 뽑았는데 어, 이 다음부터는 영 점 영영삼오 퍼센트, 영 점 영영이오 퍼센트 막 이럽니다. 제일 마지막 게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예요. 그냥 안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골드 획득량은 이제 몬스터 카드를 뭐 얻어서 컬렉션을 달성하면은 하나씩 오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몬스터 북이라는 게 있는데, 이거는 현재 제가 오 레벨짜리 애를 잡고 있어요. 칠천 킬을 잡게 되면은 용병의 공격력이 증가됩니다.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내가 데미지가 사백십육이고 얘가 피, 피가 백육십오밖에 안 되지만은 이 퀘스트 때문에 이 퀘스트를 깨면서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어차피 상위 단계를 잡아봤자 경험치만 증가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돈도 빨리 벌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경험치도 나쁘진 않게 올라갔고요. 그 다음에 용병의 데미지가 증가되기 때문에 어, 이거는 퀘스트를 깨면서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용병 일 번 할잡이. 현재 초보 할이라는 아이템을 끼고 있고 하급입니다. 공격력 이에 방어 무시가 삼. 자, 스펙은 공격력이 백삼십오, 방어 무시가 삼십칠, 공속이 일 점 일. 이 방어 무시 같은 경우는 아까 용병의 시너지 효과, 전체 용병 방어 무시, 그 다음에 투자해서 훈련을 해갖고 용병의 방어 무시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. 현재 강화 수치 중에서 용병의 방어 무시가 저는 제일 높아요. 이 방어 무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자, 할잡이는 이렇게 돼 있고, 망나니, 망나니 같은 경우는 딜이 백십이. 뭐, 딜 차이가 되게 심하죠. 같은 오십구 레벨인데 딜 차이가 한 이십 넘게 차이가 납니다. 이십삼 정도? 이 할잡이는 이 시너지 효과가 없는 대신에 기본 데미지가 센 것 같은 느낌도 있고. 자, 망나니는 딜이 백십이, 그 다음에 방어 무시가 삼십사, 공속이 일 점 일이고요. 아이템은 안 끼고 있습니다. 안 나왔어요, 망나니 전용이. 자, 용병 삼, 강대고요. 강대도 딜이 아까 쓰레기예요. 공격력 칠십에 방어 무시가 삼십칠, 공속이 일 점 일. 아이템은 초보 단검 끼고 있고 공격력 일에 방어 무시가 삼 증가. 공속이 굉장히 느립니다, 애들이. 자, 우선은 컨텐츠를 살펴보면은 향해가 있어요. 향해 같은 경우는 바다 위를 향해서 일반 몬스터를 사냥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요, 여기. 여기서 그냥 잠수 태우시면 됩니다, 나중에. 자, 그 다음에 낚시터가 있고 채광이 있습니다. 이 낚시터 같은 경우는 들어갔을 때 아래쪽에 이렇게 낚시를 해요. 물고기를 하나 잡았을 때 숙련도가 하나씩 올라가고, 아, 경험치가 하나씩 올라가고요. 경험치가 사십 레벨이 됐을 때 이 낚시 레벨이 일씩 올라갑니다. 이 경험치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이십, 그 다음 이 단계는 사십, 삼 단계는 육십, 사 단계는 팔십 이런 식으로 이십씩 증가돼요. 개노가다. 낚시를 한번 할 때마다 백이십 원씩 소모되고요. 자, 근데 낚시 레벨이 오를 때마다 영구적으로 공격력이 이십 증가됩니다.
영구적으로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낚시도 이거 해야 돼요. 거기다가 낚시 레벨이 높았을 때 좋은 점이 있습니다. 외형을 변경할 수 있어요. 외형 같은 경우는 청소부는 드론, 심참 해적 레벨 십 대 만들 수 있고, 브루드링, 날뛰는 해적 저글링, 게으른 총잡이는 사십, 그 다음에 날카로운 저격수는 오십오, 강기의 낭두꾼 칠십, 해군 사냥꾼 팔십오, 최악의 살인병기 백입니다. 최대 백 레벨까지 올릴 수가 있고, 백 이상? 네, 백 이상까지 올릴 수 있고, 이게 외형을 변경하면은 제가 봤을 때 공속이 빨라질 것 같아요. 이것도 무조건 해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채광도 채광 레벨이 올릴수록 이 투사체, 총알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현재는 기본탄인데 레벨 십은 표창, 이십오는 번쩍, 사십은 에너지, 오십오는 맹독, 그 다음에 칠십은 회전, 팔십오는 냉동, 그 다음에 백 레벨은 핵탄입니다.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뭔가 스플래시나 쓰리쿠션 같은 게 있지 않을까. 어, 이런 게 없고 만약에 그냥 임팩트만 바뀐다고 하면은 이거 안 바꿔도 되죠. 근데 이렇게 단계별로 탄이 바꿀 수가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좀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스플래시 효과나 아니면은 쓰리쿠션 효과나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핵탄이면은 뭔가 이렇게 스플래시 범위가 있어갖고 뭐 한 방에 뭐 다섯 마리 맞거나 뭐 그러지 않을까요? 자, 낚시 레벨은 삼 레벨까지 올려줍시다. 들어온 김에. 네, 낚시랑 채광 같은 경우도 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되게 오래 걸려요. 오래 걸리고, 이 낚시터나 채광에 왔을 때는 제 데미지가 아니라 고정 데미지입니다. 고정 데미지로 그냥 이렇게 잡아야 돼요. 뭐 전용 아이템도 없고 전용 장비도 없어요. 뭐 낚시 전용 뭐 낚싯대 이런 것도 없고 채광 전용 꽃갱이 이런 것도 없습니다. 그냥 고정 데미지로 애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. 이 채광하는데. 채광이랑 낚시하는데 뭐 시간이 되게 어마어마합니다. 자, 이렇게 낚시 레벨이 증가되면은 영구적으로 데미지가 이십 증가됐고요.
자, 최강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. 그냥 아래쪽에 강속이 있고 에스씨브이가 <laughs> 존나 캐요. 그냥 존나 캐는데 데미지가 고정입니다. 고정. 데미지가 따로 나와있진 않죠. 뭐 전용 장비 이런 것도 없고. 그 다음에 컨텐츠를 보시면은 전부 다 제 아래쪽으로, 아래쪽으로 이렇게 다 이어져 있어요. 전부 다 개인전입니다. 전부 다 개인전이기 때문에 굳이 막 방 파서 여러 명이서 할 필요 없고 혼자서 해도 충분해요. 여러 명이서 할 수 있는 거는 요일 던전 이거밖에 없습니다. 자, 요일 던전은 게임을 시작할 때 기존 방 인원수에 따라서 처치 제한수가 증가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혼자 하나 여러 명이서 하나 똑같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 영 점 이 퍼센트 확률로 일부 스펙이 영구적으로 상승합니다. 자, 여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명인데 만약에 요일 던전을 들어갔다 이런데 요일 던전이 만약에 육천 마리다 이러면은 그냥 혼자 하는 게 나을 것 같고, 막 삼천 마리다 이러면은 풀방이 날 것 같습니다. 이 요일 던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천 마리 잡아야 돼요. 한 명당. 한 방에서 천 마리가 제한 같고, 그냥 방을 계속 파면서 이 요일 던전만 계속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영 점 이 퍼센트 확률로 증가되는 스펙, 월수금은 크리티컬 확률이 증가됐고요. 화목토는 크리티컬 데미지, 일요일은 경험치 획득량이 증가됩니다. 근데 확률이 영 점 이 퍼센트 확률로 증가되기 때문에 거의 증가 안 돼요. 저는 증가된 거 한 번도 못 봤어요, 여기. 자, 최강도 사 레벨까지 올려줍시다. 온 김에. 자, 그 다음에 인벤토리에서 내가 갖고 있는 아이템 볼 수 있고요. 이 아이템을 클릭했을 때 이 아이템 전용 누가 낄 수 있는지, 그 다음에 등급, 데미지, 방어 무시, 그 다음에 선장이 여기 아래쪽, 용병이 여기 아래쪽, 뭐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장착하면 됩니다. 근데 직업이 안 맞, 직업이 안 맞게 되면은 해당 용병은 아이템을 장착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나와요.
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재련 비용이 두 개, 판매 비용이 한 개, 뭐 이렇게 적혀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를 팔았을 때 재련석을 한 개 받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아이템을 강화할 때는 재련석이 두 개 필요하고, 재련석 같은 경우는 가스예요, 가스. 이거는 그냥 판매 갖고 네 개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, 이것도 돈을 거의 한 몇만 원 정도 모은 다음에 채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잠수를 좀 태워놔야 됩니다. 이제 할 게 없어요, 여기서. 그러니까 보통 다른 맵들은 이 향의 앞에 여기랑 보스 잡을 때나 노가다가 있는데, 어, 이 맵은 낚시터도 개노가다, 그 다음에 채광도 개노가다, 해저 동굴 이것도 노가다고, 요일던전 이것도 노가다, 향해도 노가다, 노가다가 다섯 개예요. 끔찍합니다. 거기다가 이 몬스터북도 만들어야 되고, 아래쪽에서 물벌레를 잡았을 때 일정 확률로 장비를 얻을 수가 있고, 아니면 해저동굴 가면은 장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해저동굴, 향의 몹에 비해서 장비 아이템 드랍률이 높습니다. 몹을 처치할 때마다 확률적으로 계급을 획득할 수 있고요. 계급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가 이제 영 점 일씩 증가된, 증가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저 동굴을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도 개인전 있고요. 용병이랑 같이 아래쪽에 약간 이 보스몹 같은 애를 잡게 되면은 삼 퍼센트 확률로 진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레벨이 오십구이기 때문에 지금 진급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한 번도 된 적이 없다. 삼 퍼센트라. 자, 적들의 스펙은 팍팍 올라갑니다. 저 삼십일 레벨, 삼십일 레벨인데 잡았을 때 막 삼십육 레벨 이래요. 스펙이 좀 많이 증가되고, 이 방어 무시 같은 경우는 거의 이 보스 잡을 때 필요합니다. 보스가 이 방어가 높기 때문에. 제가 지금 오십구이기 때문에 여기서 진급을 한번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육십 찍고선 한번 더 해야 되고, 경험치는 이천삼백십오 주네요. 방어력 마이너스 방어무시 곱하기 이 퍼센트만큼 데미지 감소.
자, 여기 해저 동굴 같은 경우는 리니지에, 리니지 강화하기에 아이템 얻는 곳, 막 그런 데라 보시면 되는데, 여기는 약간 친절합니다. 리셋을 한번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게임 시작할 때 인원수에 비례해서 횟수를 좀 많이 얻을 수가 있고, 한 시간마다 횟수가 계속 증가됩니다. 최대 육 회까지 보유 가능하고, 리셋 가능 횟수를 여섯 개가 있었다. 그리고 리셋을 여섯 개 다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다시 충전이 됩니다. 한 시간마다. 이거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다른 맵 같은 경우는 방을 만들었다가 만약에 이런 거 던져 돌고 리셋이 없기 때문에 방을 다시 나갔다가 방을 새로 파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, 이 맵 같은 경우는 인원수 비례해서 횟수도 주고 한 시간마다 횟수 하나씩 충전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거는. 자, 이것도 개인전입니다. 여기도 약간 높은 레벨의 보스를 잡아야 좀 좋은 아이템을 얻는 것 같아요. 이 초반부, 초반부를 잡았을 때 아이템이 하급 아니면은 보통밖에 안 나옵니다. 근데 피가 너무 안 달죠. 자, 다 여기까지만 잡을게요. 그 다음에 설정을 보시게 되면은 출석 체크가 있어요. 출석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여섯 시간 동안 경험치랑 골드 획득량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됩니다. 근데 저는 이미 출석을 했어요. 설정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몸 레벨 올리고 내리고, 그 다음에 단위 변경할 수 있고, 브금 on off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수동 저장 있고, 출석 체크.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전투 방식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유 방식 같은 경우는 열 마리씩 출현, 집중은 한 마리씩 나오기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선장 하나밖에 없다 이러면은 집중이 나요. 근데 용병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자유 공격이 훨 낫습니다. 그 다음에 해저 단계 초기화 이렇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초기화, 초기화를 누르시게 되면은 다시 처음부터 돌아갑니다. 얘네를 잡았을 때 삼 퍼센트 확률로 진급이 되기 때문에 레벨 낮은 애들 잡아도 진급이 되긴 해요. 근데 삼 퍼센트가 이렇게 안 됐나? 이게 그 전은 오 퍼센트인데 지금 오십 레벨 되니까 삼 퍼센트로 바뀌었는데 진급이 거의 안 돼요.
진급이 되면 여기 명칭이 바뀝니다. 신참에서 다른 걸로 바뀌어요. 다른 걸로 바뀌고 공속이 영 점 일 증가되고, 여기도 이제 무조건 해야 되는 컨텐츠인데 진급이 너무 안 돼요. 향해 보여드렸고, 낚시터 보여드렸고요. 채광 보여드렸고, 요일던전 가봤고, 해저동굴 가봤고, 도박장, 도박장 안 가봤네. 자, 투자에서 할 수 있는 거는 훈련할 수 있습니다. 훈련 같은 경우는 근력, 선장의 공격력 증가, 그 다음에 민첩훈련, 성장의 방어 무시 증가, 그 다음에 지휘훈련, 지휘훈련 같은 경우는 용병의 방어 무시가 증가됩니다. 그 다음에 항아리 구매는 오백 원에 할 수 있고, 재련 같은 경우는 그냥 재련 성만 있으면은 재련이 되는 것 같아요. 뭐 강화 성공 확률 이런 것도 없고, 재련성만 있으면은 그냥 계속 강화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아이템 약간 좋은 거 먹게 되면은 그냥 계속 강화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인벤토리, 장비 해제 이런 거 있고, 용병관리, 몬스터북. 예, 지금 뭐 딱히 할 건, 할 건 없네요. 이 맵의 약간 나쁜 점이 뭐냐면은 훈련할 때 이게 성공 확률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보시면은 예, <laughs> 다 실패해요. 확률이 좀 낮기 때문에 이 너무 강화가 안 돼요. 거의 한 열 시간 정도 켜놓은 다음에 열 시간 동안 방치해놓고 한 방에 해야 그나마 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, 뭐 이렇게 하나하나 누르게 되면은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도박장. 자, 이렇게 도박장을 가시게 되면은 뭐 빠친코, 경마, 사다리 타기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자, 이렇게 가까이 붙게 되면은 일 번 선택, 자, 일 번, 그 다음에 이 번. 자, 배팅 금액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천 원 할게요. 천 원 하고 시작 딱 누르게 되면은 사다리를 탑니다. 사행성이죠. 야, 무조건 왼쪽으로 가면 돼. 일 번이라 이 번이기 때문에. 하지만 오른쪽으로 가겠지. 어? 왼쪽으로 가네? 개꿀인데?
여기 일 번이다. 자, 이렇게 성공을 하게 되면은 이십 퍼센트가 증가됩니다. 출금하게 되면은 돈 뺄 수 있고요. 여기 나가고 싶다. 나가고 싶다면 여기 이동해서 향해 누르시면 됩니다. 저 도박 같은 경우는 실패를 했을 때 돈을 다 잃진 않아요. 나중에는 도박으로 좀 돈 불리기도 가능할 것 같은데 저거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. 도박이라. 이거는 아마 제가 봤을 때 여섯 명 풀방을 했을 때 육천 마리는 아닐 것 같아요. 육천 마리면은 혼자 하지. 아닌가? 육천 마리라고 해도 여섯 명이서 때리면은 이게 거의 일 초 컷 날 것 같은데 이거는 풀방하는 게 낫겠네요. 이거 잡을 때는. 이거는 되게 빨리 잡을 것 같습니다. 풀방했을 때. 현재 칠십 마리를 잡았는데 스펙이 변화가 없어요. 영 점 이 퍼센트 확률이라 거의 안 된다 보시면 됩니다. 백 마리 잡아볼까? 자, 백 마리를 잡는다고 해도 변화가 없죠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풀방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어? 뭐야? 세이브 돼갖고 뭔가 변화가 있는 줄 알았더니 변화가 없습니다. 자, 지금 컨텐츠 설명은 끝났어요. 끝났고 나중에 뭐 최강 레벨이나 뭐 이런 거 올려갖고 외형 변신하고 뭐 이런 총알 같은 거 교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레벨 많이 올라가면은 나중에 용병도 다섯 개까지 올릴 수 있고. 제가 봤을 때 왠지 이게 현재 갖고 있는 용병한테 데미지가 증가된다 이런 거 같은 느낌인데 왠지 그냥 레벨을 올리는 게 낫나? 사일사, 사오육.
현재는 여기가 나은 것 같네요. 여기서 레벨 한 백까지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용병 다 고용하고 그 다음에 캐스트를 깨야 되나? 이건 잘 모르겠어요. 설명이 없어요, 맵이. 경험치를 봤을 때는 여기가 아까 오 레벨보다 한 세 배 정도 더, 더 많이 줍니다. 세 배. 자, 지금 뭐 설명할 거는 다 드린 것 같고 할 게 없네요. 자, 이 맵 같은 경우는 제가 틈틈이 잠수를 좀 태워놔갖고 밤에 좀 켜두고, 그래서 좀 스펙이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갔을 때 그때 이 편 한번 한번 다시 찍어볼게요. 현재로서는 예, 딱히 할 게 없습니다. 자, 이 맵은 여기까지. 지지.